안녕, 삼자매TV의 예담,
예원, 예음입니다. 와! 오늘은 찹쌀 호떡 믹스를 해볼 건데요. 이거는 어디서나 마음껏 즐길 수 있고 쉽게 설명서가 나와 있어서 요리를 할 수 있어요. 가볼까요?
자, 우선은 호떡 믹스? 아니,
먼저 180ml 넣고 이스트 넣어줍니다.
이거 잼믹스 여기다 넣어?
예.
엄청
이게 효모인가? 효모인가 봐. 과학 실험할 때 많이 맡아봤던 냄새.
예담이 그거 뭔가요?
호떡 잼믹스.
호떡용 잼믹스입니다.
이거 저어야 돼. 잼믹스.
쭈걱쭈걱.
나도 해볼래.
너도?
응.
자. 야, 튀기지 않게.
아직 안 저어졌어.
뭐하니? 야.